안녕하세요. 강동선 에이비에이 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비에이 치료에 대한 오해 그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이후에도 이제 에이비에이 치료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많은 질문을 받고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혹시나 댓글이나 이런 부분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나 제가 가지고 있는 fact에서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떠한 오해적인 내용들이 있는지를 한번 보고 그에 대한 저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어, 에이비에이 치료에 대한 오해라고 해서 에이비에이의 행동 중재는 그 행동을 일시적으로 없애는 것이 목적이 아닌가요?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최근에 에이비에이는 치료뿐만 아니라 행동 중재, 긍정적 행동 지원하고 연계되기도 하고 뭐 개별 행동 중재 해가지고 학교나 뭐 복지기관이나 여러 곳에서 이게 활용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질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에이는 아동의 기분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아마 이전에 제 영상에서 너무 이제 기계적으로 하지 않는가라는 부분하고 좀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답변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에이비에이 치료는 문제 행동을 고찰하는 원인이 없다고 생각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제가 강의 갈 때 이전에 기존의 행동을 보는 관점, 최근에 에이비에이에서 보는 관점하고 이런 걸 보면은 이 부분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아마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에이 치료는 안 돼, 안 돼요가 용인되지 않고 침묵과 용인을 강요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뭔가 이제 모든 것이 다 없애고 강요하고 기계적이고 약간 이런 느낌들이 있는데, 어, 에이비에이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부분을 정확한 fact를 바탕으로 해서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에이비에이의 행동 중재는 그 행동을 일시적으로 없애는 것이 목적이 아닌가요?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행동 중재를 가게 되면은 학교 현장에 가게 됩니다. 어, 프로그램에 따라서 일시적으로 참여하기도 하지만은, 어, 계속 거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장기적으로 그 행동이 유지되고 있는가라는 부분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어, 어떤 중재를 들어갔는데 일시적으로 그 행동이 중재가 되더라도 이후에 더 평가를 해봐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 순간 줄었다가 다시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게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는 것도 또 다른 면에서는 일반성하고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에이비에이에서는 일시적으로 단순히 없애는 거에만 초점을 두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예전에 아마 우리가 체벌, 어, 국내에도 에이비에이가 이렇게 치료적인 개념보다는 교육적인 개념으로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체벌이나 벌이 많이 없어졌지만은 뭐 일부분에서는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하지만 지금 많이 없어졌잖아요. 예전에는 제가 학교를 다닐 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이런 체벌이 그냥 많이 용인되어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행동을 일시적으로 없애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벌이라는 행동의 원리가 있어요. 벌이라는 행동의 원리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행동을 감소하게 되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어떠한 자극을 줘서 행동을 감소시키는 정적벌, 안 그러면 자극을 없애가지고 행동을 감소시키는 이 부적벌이 있습니다. 좋아하는 걸 뺏어가서 행동을 감소시키기도 하겠죠. 지금 네가 그 뭐 지금 도전적 행동이라 하죠. 어, 문제 행동을 계속 하게 되면은 네 그 좋아하는 그 못하게 네 너의 자유시간을 뺏어간다든지 네가 좋아하는 용돈을 뺏어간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가지고 그 행동을 줄이려고 할 겁니다. 또 다른 면에서는 뭐라 할까요? 안 돼, 하지마 이런 식으로 해서 안 그러면 큰 소리를 지르면서 야단을 친다든지 회초리를 든다고, 든다든지 해서 어, 혐오적인 자극을 줌으로 해가지고 그 행동을 없애는 이런 방법들이 예전에는 많이 써왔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에이비에이를 잘 보시면요. 첫 번째, 강화. 거기서 이제 정적 강화, 부적 강화, 부적벌, 그리고 정적벌, 이 단계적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제가 다른 강의에도 있지만은 벌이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은 장기적으로 강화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 그리고 환경의 체제의 변화를 통해서 행동 중재가 이루어지는 긍정적 행동 지원으로 들어왔을 때 이 행동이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거든요. 일시적으로 벌적인 방법만 쓰면은 이거는 단기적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개념들은 장기적으로 보고 긍정적이고 강화적인 측면을 많이 본다. 그리고 과학적으로 접근을 하고 그리고 환경 체제를 중요시 여긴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없애는 데만 목적을 두는 것은 절대 아니다 라는 부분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때로는 이제 치료 활동을 올 때도 어, 이 행동을 빨리 감소시키면 좋겠다라고 하지만은 저희도 연구소에서 선생님들을 컨설팅 할 때 그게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약간 즐겁고 강화적인 환경으로 진행을 해줘라 라는 부분으로 계속 강조하고 있고, 실제로 선생님들도 그런 방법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본다면은 이 내용은 맞지 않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에이비에이는 아동의 기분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어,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요일마다 감정이나 기분이 다르기도 하고요. 때로는 스스로 기분 조절이 되지 않는 그런 이제 신경학적인 부분을 우리는 정신증적인 요소라고 하죠. 그 부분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더라도 특히 이제 뭐 지적장애도 그렇겠지만은 자폐 스펙트럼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은 그런 감정 기복이 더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 충분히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비에이 치료할 때도 놀이 공간과 학습 공간이 있는데, 오늘 컨디션이 조금 그렇다라고 할 때는 놀이 기간을 조금 더 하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조금 더 텐션을 높여서 하고 줄여서 하고 이런 페이스 조절을 하게 됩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아동의 능력에 따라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날 그날의 아동의 기분이나 감정을 고려해서 나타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감정이 행동의 기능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이 다음 질문하고 연관이 있긴 한데 어, 잘못된 감정으로 인해서 내가 계속 회피할 수 있는 걸 알게 된다고 하면은 계속 그런, 김, 그런 감정을 더 내려고 하겠죠. 처음에는 우연히 내었지만은 이 우연히 발생된 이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이 감정에 대한 행동이죠. 오히려 내가 싫어하는 것을 없애주게 된다면은 부적 강화에서 이 행동은 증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비에이에서는 이걸 적절히 잘 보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측정하기 때문에 어떤 요일에 어떠한 행동을 했고 안 그러면 어떠한 컨디션이나 어떠한 기분을 보였는지도 같이 체크가 가능해요. 그걸 보고 나서 체계적으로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완전히 통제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데이터 접근을 하면은 어느 정도의 사이클은 볼 수 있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에이는 오히려 아동의 기분이나 감정을 더 많이 고려하고 그리고 기분이나 감정이 다양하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은 할 수 있을 정도로 일반화시키는 것은 또 다른 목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고려한다는 점을 이야기 드리고요. 에이비에이 치료는 문제행동, 지금 도전적 행동입니다. 자, 어려운 행동이라고도 하고요. 고찰하는 원인이 없다고 생각한다 라는 부분입니다. 이건 전혀 맞지 않습니다. 에이비에이가 과학적으로 접근하고 행동의 기능, 원인을 기능이라고 하거든요. 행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 이 행동을 하는 이유, 이겁니다. 이걸 파악해서 그 기능을 달성하되 지금은 이 내가 원인이 일어나는 이 행동을 도전적 행동, 문제 행동으로 하고 있지만은 이게 아니라 바람직한 행동을 통해 가지고 이 기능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문제 행동이라고 하는 부분이요. 어떻게 되느냐, 여기 이에이티에스 있죠. 자, 이 부분 보면은 회피하기 위해서, 관심을 가지기 위해서, 어떠한 강화물을 습득하기 위해서, 안 그러면 감각적인 자극에 의해서 행동을 나타난다고 보고 있고, 신체적 기능도 같이 고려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에이에서 어떻게 할까요? 기능평가라는 말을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저도 행동중재를 갈 때 기능평가를 무엇보다 강조하고요. 어, 때로는 다른 걸 알려줄 그 시간이 없을 때는 기능평가만 알려주고 올 때도 있어요. 왜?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에이비에이 치료는 문제행동을 고찰하는 원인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바탕으로 해서 행동중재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접평가, 직접평가 직접 많이 하거든요. 이게 에이비에이의 대표적인 행동 기능을 파악하고 중재하는 그런 핵심입니다. 어, 큐에이비에프, 그리고 패스트, 피비큐, 그리고 엠에이에스 이런 간접적인 방법들, 에이비씨 관찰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여기 에이비씨 육안을 가지고 어떤 행동의 원인, 환경을 파악을 해서 중재를 들어간다라는 부분을 아신다면은 어, 문제행동을 고찰하는 원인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맞지 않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어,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이비에이 치료는 안 돼, 안 돼요가 용인되지 않고 침묵과 용인을 강요, 강요한다. 결국 순응을 강요하고 수동적인 행동 형성을 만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치료 활동을 이렇게 하면서 예전의 치료 방법, 현재의 치료 방법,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어, 절대 에이비에이 치료는 안 돼, 안 돼요가 용인되지 않고 침묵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대체 행동, 대체 언어를 만들어 가지고 어, 이걸 못하게 하기보다는 그 기능을 달성하기 위해서 다른 행동을 하도록 합니다. 오히려 안 돼, 안 돼요는 벌적인 방법이거든요. 오히려 이 말에 많이 흥분해 버리는 아이도 있기 때문에 이 말을 되도록 다른 언어로 바꾼다든지 줄이는 것을 더 이렇게 제가 교육할 때도 많이 알려주고 실제로 선생님들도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것을 용인되는 것을 못하게 한다, 소그마 하는데 신경을 쓴다라고 하지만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치료 방식을 보면은 수동적인 방법들이 있었어요. 뭔가 어 우리가 아이들이 도전적 행동도 있고 기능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뭔가 잘 순응하고 지시에 잘 따르고 특별한 도전적 행동이 이제 발현되는 좀 능동적인 도전적 행동이 없으면은 좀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치료실에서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걸 많이 가르치고 어떤 지시에 의해서 어떤 수행하고 잘 순응했을 때 아, 이거는 바로 행동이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뭐 비순수적이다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는 어떠한 자극을 주거나 질문을 줬을 때 대답하는 건데 어, 저희도 이제 치료를 할 때 이제 순수적인 부분을 많이 보라고 합니다. 그거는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 그걸 더 많이 하기 위해서, 그래서 티치도 많이 강요하잖아요. 구조화된 환경이지만은 티치의 또 다른 면은 뭐냐? 스스로가 환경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게 만들고 자발성을 올리게 되는 겁니다. 어떠한 단서에 의해서 내가 자발성을 더 올릴 수 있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단어 카드를 가지고 많이 하더라도 거기에서 단어 카드 끝나면 안 돼요. 아동이 말을 할 수 있는 다중 언어 체계, 네이밍을 만드는 에이비에이에서 강조하는 언어 행동의 형태가 있거든요. 그걸 정말 교육을 하다 보면은 그걸 자발적으로 말할 수 있도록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용인되고 뭔가 듣고 순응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발현할 수 있는 부분을 더 많이 신경 쓰고, 그걸 처음에는 청자 행동과 화자 행동을 연동하면서 청자의 기준점을 두지만은 화자에도 많은 기준점을 주게 된다는 겁니다. 이걸 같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제 무엇보다 에이비에이는 오히려 안 돼, 안 돼요가 아니라 뭔가 대체적으로 해서 어떠한 행동을 더 발현할 수 있도록 더 우리가 많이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이 내용은 맞지 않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자, 오늘 자, 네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습니다. 결국 에이비에이는 너무 딱딱하거나 기계적이고 그리고 못하게 하는 거에만 제한을 두지는 않습니다. 대체 행동을 만들고 많은 이제 내 레파토리 할 수 있는 걸 많이 만들어 가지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반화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하는 치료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